이게 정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불이라고 했는데 처음에는 거룩한 불이라고 할까, 또 아니면은 여기 이 본문에 또 나오는 이 불의 원래 뜻이 이상한 불이거든요. 다른 불, 이상한 불이라고 해야 될까? 제목을 정하려고 하다가 그냥 불 이렇게 했습니다. 불. 예. 우리 기독교 신앙의 <clears throat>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네, 많은 이미지들이 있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그 역사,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의 역사를 나타내는 그런 많은 이미지들이 담겨진 언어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불, 또 물이 있고, 또 소리가 있고, 또 음성이 있고, 또 향기가 있습니다. 향기. 예, 향기라는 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할까? 근데 향기가 있습니다. 어, 그 창조의 아버지라고 하는 그 찬양을 아시는 분이 계시죠? 거기에 보면은 어, 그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얼굴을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그런 가사가 있습니다. 거기 fragrance라고 되어 있습니다. 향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임재가 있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곳에 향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향기, 불, 물, 바람, 소리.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게 뭘까 할 때 그는 단연코 불입니다. 불. 예. 불이라고 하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한 그 성령의 역사를 나타내는 그런 단어입니다. 어, 어떤 목사님이 그 <clears throat> 빈민운동을 하시는 목사님이 감옥에 갇혔을 때 감옥이 너무 추워가지고 감옥에서 읽을 게 이제 성경책이니까 성경책에서 너무 추운 겨울에 불도 안 떼주는 그 감옥에서 성경에 불을 찾아서 읽은 거예요. 너무 추워가지고. 그래서 쭉 성경을 읽는데 보니까 어, 출애굽기에 나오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날 때 어디서 만납니까? 불타는 가시떨기나무에서 만나잖아요. 거기서도 불을 찾은 거죠. 아, 그 불, 거기 불이 나, 나오고. 또 모세가 어, 출애굽한 백성들을 데리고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임재 상징으로 낮에는 구름 기둥, 그리고 밤에는 무엇을, 무엇으로 함께 하셨죠? 불 기둥. 거기도 또 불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쭉 넘어가면 어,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을 하잖아요. 그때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내가 주의 종된 것을 저들이 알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늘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셨죠? 불이 떨어졌잖아요. 불이. 불이 떨어져 가지고 하나님의 그 임재를 딱 나타내신 그 불, 거기도 불이 나옵니다. 어, 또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신약, 신약에 또 넘어가면은 이제 사도행전에 가면은 사도행전 이 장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문도가 간절히 뜨겁게 기도할 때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거기에 표현해 보면은 불의 혀같이 갈라진다 그랬습니다. 불의 혀같이 갈라지고 성령이 각 사람에게 임했다. 거기서도 불이 나옵니다. 그 목사님이 성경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쭉 읽으면서 불을 찾았더니 그 방이 뜨거워졌다. <laughs> 그렇게 역사를 체험했다. 이렇게 그런 체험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 성령의 역사와 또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곳에 이 불, 불이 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할 때에 이 차가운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운데 이 뜨거움과 이 뜨거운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 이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 저, 저와 여러분들이 세 가지 이 질문 앞에서 이 말씀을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거룩한 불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우리는 거룩한 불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어, 이 레위기를 여러분들 이렇게 구 장 읽고 십 장을 읽었는데 레위기를 읽어보시면 참 어렵죠. 레위기는 너무나 많은 제사가 나오고 동물의 어떤 여러 가지 것들이 나와서 이 레위기를 참 읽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하나님의 그 섬기는 이 제도와 여러 가지 법규를 정하시는 것이 레위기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으로 아론을 택해서 제사장 가문을 택해서 하나님 이 일을 하게 하시는데 팔 장에 보면은 일주일 동안 이 제사장을 세우는 그 위임식을 하는 것이 팔 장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서 구 장에 나가, 구 장에서 그 팔 일째 되는 날 이제 첫 제사를 드리는데 이것이 말하자면 제사장으로서의 취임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첫 제사를 드리는데 그 제사장 직무를 감당할 그 아론의 또 두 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본문에서 나와 있는 나답과 아비후인데 그 나답과 아비후가 이제 십 장에서 이 하나님 앞에 분향을 드리다가 죽게 되는 그런 불행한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자세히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아론은 그 아들이 죽는 그런 현장 속에서 굉장히 큰 그 충격과 그, 그 슬픔을 표현하지도 못하고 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여기에 이 아론, 나답과 아비후가 이 아론의 아들들이 왜 이렇게 죽게 됐을까? 이런 그 비극적인, 굉장히 비극적인 사건인데 이런 사건이 왜 일어났을까?
라도, 나답과 아비후는 이 제사장의 그 자녀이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어, 이런 구별된 옷을 입었고 구별된 임무가 주어졌습니다. 또, 또 여호와의 제단에서 이 제사를 드리는 그런 모습을 굉장히 가까이 계속 봐왔던 것이죠. 근데 그들은 과연 이 하나님이 부여하신 이 거룩한 소명, 하나님의 이 거룩한 소명을 어떻게 이해했을까라는 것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전달받은 이 하나님의 명령, 특별히 제사법을 참 엄중하고도 절제된 방식으로 이 제사를 잘 집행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계속 보아왔는데 과연 이들에게는 과연 그런 하나님을 향한 이 마음들이 어떤 마음이었을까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런데 그렇게 아버지와 또 그런 것들을 보고 자란 구별된 이 제사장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십 장 일 절 보니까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다른 불을 담아 분향하였다. 거기에 이 성막에 보면은 이 번제단이 있습니다. 그 번제단에서 제물을 드리는, 거기서 번제단의 불이, 그 불을 가져다가 그 성소 안에 들어가면은 거기에 향단이 있습니다. 그 향단에다가 향을 드리는데 아침과 저녁으로 드리게 되는데 그 향로에다가 그 불을 담아야 되는데 여기에 보니까 다른 불을 드렸다 그랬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strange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상한 불이다라는 거예요. 그 불이 다른 불이다. 다른 불을 드렸고 하나님 앞에 분향하였기 때문에 바로 이 거룩한 하나님의 그 거룩을 나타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이 나답과 아비후가 죽게 되는 그런 사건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그렇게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됐을까? 무엇이 문제일까? 도대체 다른 불이 도대체 무엇이기, 무엇이길래 죽음의 형벌을 당할 수밖에 없었는가? 우리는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견해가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자세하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럼 다른 불이 뭔가, 어떤 의견이 있는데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아침과 저녁마다 새롭게 향을 사를 때 사용되는 이 불씨를 가지는데 그 시간을 정하, 어겼다라는 거죠. 예. 다른 시간에다가 그것을 했, 했을 것이다. 그리고 또 다른 거는, 다른 얘기는 지정한 향로, 그 금대접이라고 하는 그 향로에다가 어, 사용해야 되는데 다른 향로를 아마 사용했던 것이 아닐까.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이 아닐까. 그렇게 보는 견해도 있고요. 또 이 문맥상 이 구절에 보면은 포도주와 독주를 금하는 이 금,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들이 술 취해가지고 술 취한 상태로 하나님 앞에 이것을, 이런 제사 행위를 하다가 어, 그들이 즉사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정확한 것이 잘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했기 때문에 그런 벌을, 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다른 불은요, 이상한 불이에요. 말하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규례와 법도가 있는데 그것과 다른, 다른 불이에요. 예. 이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규례와 법을 어기면서 가볍게 여기는 그런 죄에 해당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 멸시하는 행위에 불순종에 해당하는 큰 죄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고의로 했을까? 아니면은 그들이 무지해서 그걸 잘 알지 못했기 때문에 했을까? 그런데 고의든 무지든 간에 상관없이 이것은 하나님 앞에 큰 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분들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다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하기에 묻겠습니다. 알고 지은 죄가 큰 죄입니까? 모르고 지은 죄가 큰 죄입니까? 네. 이렇게 한번 그 비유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뜨거운 쇠가 여기 있습니다. 굉장히 그 쇠가 뜨거워요. 그러면 이 쇠가 뜨겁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그 쇠를 잡으려고 할 때 어떻게 잡겠습니까? 잡아도 조심스럽게 잡겠지요. 그러나 그 쇠가 뜨거운 쇠라고 달궈진 쇠인 줄 모르고 잡는 사람은 어떻게 잡겠습니까? 그를 꽉 잡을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다른 사람에게도 이걸 댈 수도 있습니다. 어, 무엇이 더 위험하겠습니까? 모르고 하는 것이 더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죄라는 것은 모르고 지은 죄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것도 죄라는 것이죠. 모르고 지은 죄에 우리의 모든 허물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가 아니라 죄입니다. 예, 몰라도 그것은 죄입니다. 내가 모르, 몰랐기 때문에 죄, 죄가 아니다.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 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나답과 아비후의 실책은요, 제사의식 중에 아주 사소한 실수가 아니에요. 그냥 깜빡해서, 그냥 내가 이렇게 생각을 못하다가 이런 바빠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런 행동을 하는 이면에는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구별되고 거룩한 존재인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 대한 부재가 그와 같은 행동을 하게 됐다라고 결론 내릴 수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그들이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새겨 들으려고 하고 두려워하는 떨리는 마음으로 했다면 그 거룩한 직무를 그렇게 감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아무 불이나 가져올 정도로 생각도 행동도 가벼웠고 무엇보다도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너무나 가벼웠다라는 것입니다. 팔 장 구 장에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내용이 뭐냐면, 반복되는 내용이 뭐냐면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제사의 모든 것들이 집행이, 진행이 되어질 때 하나님이 그 모습, 모습 보시고 팔 장 구 절에 팔 장 십삼 절 또 구 장 십 절, 구 장 십 절도 보면은 그 속죄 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 꺼풀을 제단 위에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고 그랬습니다. 또 이십일 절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드니 모세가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과 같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온전한 순종을 말하는 것이고 그 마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마음속에 온전한 순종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같은 불이다라는 것이죠. 이게 구 장 이십사 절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모세가 아니, 이 아론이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그 불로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그것들을 응답하셨을 때 그것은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셨다라는 것, 그것을 불로 표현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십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이 불은요, 다른 불이 아니라 그 같은 불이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위에 대해서 거부하셨다라는 그런 표현으로 나온 그 불입니다. 그러니까 십 장 이십사 절의 불은 받음의 불이라고 한다면 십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불은 같은 불이지만 그 불은 그들을 삼키고, 즉 그들을 태우는, 그들을 거부하는 불로 나타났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불이 왜 다릅니까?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여호와의 명령대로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 그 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내 멋대로 했느냐, 그 차이 때문에 하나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보여주시는 것이고 하나는 그것을 거부하는, 그래서 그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런 불로 하나님께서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무엇이 바른 삶인지를 진지하게 이 말씀을 통하여 고민을 해야 됩니다.
사람이 거울 앞에 서기까지 자기 자신의 모습을 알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진정한 모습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보지 않으면 우리 자신의 모습을 우리 자신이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갖는데 믿음이 그냥 믿음만 달라고 하는 그 믿음이 아니라 무엇을 믿느냐, 그 믿음의 내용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예. 그 믿음의 내용이 바른 지식과 바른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믿음만이 바른 믿음이지, 그냥 무조건 내 기준과 내 생각과 내 것들을 우리가 그걸 믿고 믿음이라고 한다면 그 믿음은 잘못된 믿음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오늘은 예배 드릴 기분이 아니야. 오늘은 기도할 마음이 안 생기네. 이거 다 잘못된 말입니다. 내 기분이나 내 스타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섬기라고 말씀하시고 예배하라고 말씀하실 때 그 예배하는 그런 방법까지, 방식까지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믿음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어떤 그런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려놓지 않으면 우리도 잘못된 믿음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스타일이 아니라 내 기분이 아니라 내 어떤 그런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무엇이 바른 믿음인가를 끊임없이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교정받고 내려놓는 그런 과정을 통하여서 참된 믿음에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은 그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내기를 힘쓰고 있는가? 이 거룩이라는 말은 현대인들에게는 낯선 개념입니다. 거룩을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무슨 뭔가 차분하고 마음이 평온해지고 또 뭔가 이렇게 차분해지는 그런 게 거룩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거룩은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거룩은 어떤 의미에서 이 세상에 온 개념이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Another level이에요. 거룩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룩은 세상과 구별되어지는 이 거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신의 속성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할 때 이 두 가지가 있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잖아요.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예. 그러나 그 하나님의 모습만 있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의 하나님, 경외해야 되는 하나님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밸런스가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은 한편으로는 자기 아들을 내어줄 만큼 인간의 영혼을 깊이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는 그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기까지 공의를 이룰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두 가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과 은혜가 끊임없지만 그러나 반면에 두렵고 또 그 엄위하신 그 하나님의 그 엄위하심 속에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고 용서의 하나님, 내가 아무 죄를 져도, 져도 항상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가볍게 생각을 해서 그 하나님의 자비를 악용하는 자는 하나님의 공의의 형벌을 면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오 장 일 절에 보니까 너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이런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Be imitators of God. 하나님을 닮아가라는 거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니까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에요. 자식이 아버지를 닮아가듯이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이 죄, 죄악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을 끊임없이 닮아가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성도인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야 됩니다. 성도는 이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거룩성의 그 냄새가 나야 돼요. 뭔가 다른 세상과 구별된 그 하나님의 거룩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는가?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고 있는가? 만약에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경거망동하게 처신한다거나 다른 사람에게 비난을 받는다거나 빈축을 산다거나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 아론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이제 말씀하셨어요. 십 장 팔 절 십일 절에 이제 제사장이 성막의 직무를 감당하러 들어가기 전에 첫 번째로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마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마라. 두 번째로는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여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라. 이것이 나중에 이스라엘 삶 전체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구별하라는 거예요. 구분하라는 거예요. 세상과 섞여서 혼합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고 너희는 구별된 삶을 살아라고 말씀하신 그것이 이스라엘의 삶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것들을 잘 너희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가르치라. 리마인드 시키고 가르쳐서 그것을 계속해서 깨닫고 이해할 수 있고 실행할 수 있고 그 말씀대로 살 수 있게끔 가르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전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날 제사장들이 바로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가 베드로에 있는 말씀처럼 왕 같은 제사장, 우리가 다 하나님의 제사장들이에요. 예. 우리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고, 또 우리가 갖는 이 신앙의 본질을 우리 자손들에게, 자녀들에게 전수해야 되고 가르쳐야 되는 그런 책임이 제사장의 임무인 줄 믿습니다. 이것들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고 있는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어떤 작은 행동이라든가 우리의 말투라든가 우리의 표정이라든가 우리의 삶 속에서 나의 행동이 하나님의 거룩이 드러나게 해야 되는 그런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은 그것입니다. 다른 불의 유혹을 이겨내고 순수한 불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고 있는가? 다른 불의 유혹을 우리가 버리고 하나님의 그 순수한 불을 마음에 품고 있는가? 저는 이 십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이 불은 두렵지만, 나답과 아비후를 불태우는 그 불은 두렵지만, 그러나 구 장 이십사 절에 나와 있는 이 불은 제 마음속에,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속에 항상 타올라야 될 그런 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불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불이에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의 중심에는 항상 불이 있어야 됩니다. 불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교회에는 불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배 가운데는 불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드리는 찬양 가운데도 불이 있어야 됩니다. 그 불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 메마른 심령 가운데도 항상 하나님의 그 불이 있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불이 꺼져 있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 열정도 없고 어떤 기쁨도 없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또 냉랭하게 차갑게 그렇게 식어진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냉랭하고 차갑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뜨거움이 있어야 돼요. 열정을 품고 주를 섬겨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우리 안에 생명력 있고 확신이 있어야 우리가 우리에게 감당할 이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는 가슴 냉랭한 사람들이 모여서 차갑게 예배드리는 것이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불이 있어야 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그 불이 있어야 돼요. 저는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 영혼 가운데 붙여주시는 하나님의 불이 우리의 메마른 심령 가운데서 흘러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이요, 한번 붙으면 다른 사람에게 이게 전염이 되는 특징이 있어요. 아무리 식어진 가슴도 냉랭한 사람도 몇 사람이 이렇게 뜨겁게 불이 붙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예배를 사모할 때 그 불은 냉랭하고 차갑게 식어진 가슴에게도 이렇게 전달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게 부흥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그 불이 내 메마른 가슴부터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 제가 중고등부 아이들 데리고 수련회를 가, 한국에 수련회 갔을 때 제일 수련회 하이, 하이라이트가 뭐냐면은 맨 마지막 날 캠프파이어입니다. 캠프파이어 하는데 불을 가져, 가져가다가 이렇게 전달합니다. 옆에 사람에게. 그럼 옆에 사람이 또 불을 전달하고 초, 촛불을 쫙 전달하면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불이 되는 거예요. 참 감격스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흥은 한 사람의 가슴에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뜨거워지고 한 사람이 참된 예배자로 서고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사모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전체를 뜨겁게 하십니다. 부흥의 역사예요. 나는 우리 교회가 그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처럼 그렇게 불이 너무 필요하지만 그런데 어떤 불이어야 하냐라는 것이죠. 불이 필요하지만 아무 불이나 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무 불이나 붙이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나답과 아비후처럼 아, 불이면 다 같지 뭐 꼭 그 불이어야 되는가? 여기도 뭐 내 불이 있는데 뭐 이거 이 불로 하지. 그건 아니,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다른 불의 유혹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다른 불의 유혹이 너무나 많은 시대예요. 여러분, 얼마나 많은 유혹이 많, 많습니까? 목회자도요, 교회에도 다른 불의 유혹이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 아, 복 받으라, 번영해, 그런 어떤 것으로 다른 불을 가지고 교회를 부흥하려고 하는 그런 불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지만 세상에 나가서는 내 방식대로 살고 내 스타일대로 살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 나머지 것들로 다 하고 나서 신앙의 내용을 그것들로 다 채우고 세상의 것으로 채우면서 하는 그런 유혹, 다른 불의 유혹입니다. 다른 불로 붙이지 마십시오. 다른 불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시대 속에서 정말 사모해야 될 말씀은, 우리가 붙여야 될 불은 다른 불이 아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불이어야 됩니다. 그 불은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오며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그 불입니다. 오늘 그 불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깊이 타오르게 될 때 우리의 심령의 더러운 찌꺼기들이 다 사라지는 순수한 영적 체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게 영적 부흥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은혜와 성령의 거룩한 은혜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변화된 심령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불을 붙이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불이 꺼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타오르고 있습니까? 여러분 가정 안에, 우리 자녀들 안에 불이 식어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계속 타오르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는 점점점 약해지고 불이 약, 꺼져가는 교회입니까? 아니면 불이 계속해서 장작불이 타오르듯이 타오르는 그런 교회입니까?
기도할 때 우리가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할 때도 똑같습니다. 웅성웅성 뜨겁게, 저는 우리 교회가 더욱더 뜨거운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 좀 더 같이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 거기에 영적인 파워가 생기고 불이 붙는 것이죠. 그 불씨가, 거룩한 불씨가 우리 교회 안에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찬양 가운데 흘러넘쳐서 우리 가정이 변화되어지고 우리 심령이 변화되어지고 이 지역사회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공동체가 우리 교회를 통하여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주님, 그 부흥의 불씨를 나의 마음속부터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